햇살이 돋아 나오고 있네, 이제. 진짜 봄이다.
자, 우리 봄에 대한 노래를 하나 한 곡 불러주세요.
봄이요?
네.
봄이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.
아, 봄이 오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군요.
네.
혹시 그분 그 성씨가 이신가요?
언제나 나의 없던 그 사람. 네, 이십니다. 저의 마음을 두근두근하고 설레게 하는 사람.
자, 이제 다음 코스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슉 가세요. 계속 한번 걸어볼게요. 약목은 참 은근히 뭐가 많아요.
그렇네요.
마을도 이쁘고 이렇게 저수지가 요즘 잘 없는데, 그죠? 잘 있나요? 자, 저기 새들 보이나요?
네.
나무에 새들이 펄쩍펄쩍 뛰댕기는데 어디 갔지? 저기 있네.
종달새인가요? 저기 보이네요. 굉장히 작습니다.
네. 너무 이쁘네요. 진짜 예쁘네요. 아,
이렇게 물 안에서까지 나무가 자라는 걸 보니까 물이 깨끗한가 봅니다.
그러니까. 이야. 혹시 붕어가 있을라나?
낚시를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?
이거는 낚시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.
아, 그런가요?
네, 이런데 낚시하면 안 되지.
바로 옆에는 신유장군 묘지가 있던데.
아.
그곳은 다음에.
여기도 아이들 데리고 오기 참 좋네. 여기 왔다가 한 바퀴 산책하고, 신유장군 유적지도 한번 가고.
그렇죠. 네.
야, 좋네요.
네. 건강과 그리고 역사를 알 수 있는 곳입니다.
약목이 참 좋은 곳이 많네요.
한적하고 조용하고 나름대로의
네, 조용하고 깨끗하고. 자, 드디어 오늘 첫 사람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앞에 한 분 오시죠? 자, 네.
산책하러 오셨나 봅니다.
자, 잠시 화면을 돌리겠습니다.